평일인 오늘은 오후 반차를 쓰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댓글에 추천을 받았던 시흥에 있는 짬뽕집으로 향해보기로 하죠. 봄이 왔나 싶다가도 어느새 날이 또 쌀쌀해 바람막이를 입고 떠나야겠습니다. 그렇게 쌀쌀한 평일 오후 시흥으로 달려보기로 하죠. 해가 떴다 사라졌다 반복하니 온도도 오락가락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나게 달려 서울을 빠져나가 봅니다. 시흥에 오니 날씨가 흐려져 짬뽕 생각이 더 간절해지는 것 같네요. 그렇게 집에서 삼십여 분 달려 시흥에 있는 짬뽕집에 도착을 합니다. 혼자 왔다고 하니 이 층으로 올라가라고 하시네요.
불짬뽕 하나 주세요. 네.
불짬뽕이 맛있다고 해서 매울 걸 알지만 주문해보기로 하죠. 국물이 상당히 걸쭉해 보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매워 물을 안 먹을 수가 없네요. 매워서 땀파티를 하는데도 자꾸만 먹게 되는 게 너무나 맛있네요. 맵지만 너무나 맛있는 짬뽕을 완뽕하고 이제 떠나보기로 합니다. 오랜만에 음식을 먹으며 땀파티를 한 것 같습니다.
이거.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분께 스티커를 드렸더니 바로 커피를 사주시네요. 그렇게 커피 한 잔 마셔가며 안산에 있는 카페로 향해보기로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오늘 카페를 여러 군데 다녀볼 생각이었는데 커피를 주셔서 안산 카페에 가면 커피 말고 다른 걸 마셔야겠습니다. 그렇게 시화방조제를 달려 안산에 진입을 합니다. 생각보다 바닷바람도 강해 바람막이를 입고 나온 게 다행인 것 같네요. 그렇게 달려 대부도에 위치한 헬로모토에 도착을 합니다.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월간 모토바이크 잡지가 있어 구경해보기로 합니다. 무사복귀 기부 이벤트 기사가 잘 적혀 있습니다. 음료를 받아 잠시 먹고 쉬다 떠나야겠네요. 그렇게 잠시 쉬고 영종도로 갈까 하다가 바람이 많이 불어 다른 카페로 향해보기로 하죠. 모처럼 평일에 쉬니 차도 안 막히고 여기저기 다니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인천에 있는 레이지 커피클럽이라는 카페로 달려봅니다. 평일 오후 바이크 타는 분들을 뵈니 은근히 반갑네요. 우선 주유를 하고 떠나야겠습니다. 오랜만에 바이크에 보약을 주고 떠나야겠네요.
주유를 원하시는 원하시는 우연
그렇게 바이크에 보약과 밥을 한 방에 먹여주기로 하죠. 주유도 마쳤으니 이제 인천으로 향해봅니다.
인천에 진입하여 카페가 있는 인천역 쪽으로 계속 달려봅니다.
아, 미친 짜장면.
경찰차가 있어서 떠들다가 말아버리게 되네요. 그렇게 인천 차이나타운을 지나 카페로 향해봅니다. 대부도에서 출발한 지 약 한 시간 만에 드디어 도착을 하게 되네요.
아, 이거, 이거는 근데 이거.
사장님께서 구독자라고 커피를 무료로 주셔서 염치 없이 먹어보기로 합니다.
그렇습니까? 여기다 대도 돼요, 근데. 이 형들 참 웬만하면은 원래 사진 찍는다 그러면 세차할 법도 한데, 진짜.
나만 씻으면 돼.
<laughs>
안녕하세요.
홍대에서 뵙기로 했지만 스티커가 없어서 세나 없던 형 찬스를 써버렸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세나 없던 형 덕분에 사장님께 스티커를 드리고 잠시 월미도로 향해보기로 하죠. 밤에 프로필 사진을 찍기로 해서 늦게 뵙기로 했는데 미리 만났으니 잠시 달려보죠. 그렇게 카페에서 십여 분 달려 월미도에 진입을 합니다. 바닷가에 오니 기온이 뚝 떨어지는 게 꽤 추워지네요. 쌀쌀한 날씨, 우리는 어묵을 먹고 가보기로 하죠. 그렇게 어묵을 먹고 나니 추웠던 몸이 나아지는 것 같네요. 어묵도 먹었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홍대의 카페로 가보기로 합니다. 정말이지 평일 오후 원 없이 바이크를 타는 것 같습니다.
어느새 해가 지고 우리는 홍대로 달려봅니다.
양화대교, 양화대교.
그렇게 양화대교를 건너 홍대에 있는 카페로 향해보기로 합니다. 야간에 다니질 않으니 이런 hot place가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렇게 동네 형들과 만나 사진 찍기로 한 시간까지 카페에서 있기로 합니다. 어느새 약속 시간 열 시가 다 되어 우리는 약속 장소로 가보기로 합니다.
앉아서 뺄 수 있다는 게 참 부럽다.
하루 종일 음료를 몇 잔이나 먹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마지막 음료 파티를 마치고 사진을 찍으러 가봅니다. 십여 분 달려 신촌에 있는 약속 장소에 도착을 하게 되네요.
일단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까? 네.
사진 찍는 게 세상 어색한데 걱정이 되네요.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똥멍충이는 한프로님의 설명을 들어보죠.
이제부터 시작해요. 이렇게 이렇게 앉을 거예요. 자, 이제 조명 빼립니다. 이거 뭐 보조 안 해도 되겠는데? 네. 어, 투어 간다. 어, 나 투어 간 거야. 응?
한프로님 덕분에 한 컷 한 컷 느낌있게 찍을 수 있게 되네요.
네, 일로 오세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안 넘어가 조심해요.
그렇게 이 옷 저 옷 바꿔 입어가며 사진 촬영을 이어나가 봅니다. 그토록 찍고 싶었던 바이크 짬뽕샷을 드디어 찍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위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짬뽕이랑 보이게? 양반다리 꼭 할 거야? 아니, 안 움직였어?
아니, 본인이 생각한 그림이 있대. 그 그대로 가야 돼. 호로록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게. 그렇지. 다 한번 다시 한번 그렇지.
했어, 했어.
아, 잘 나왔어.
야, 이거 했다.
코멘트, 코멘트 잘 써달래요.
그렇지. 멘트 나레이션이 좋기 때문에.
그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련히 알아서 할 거 이 개 때문에 일부러 안 하겠습니다.
그렇게 형들의 도움과 한프로님 덕분에 재밌게 찍고 이제 집으로 가보기로 하죠.
고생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갑시다.
또 언제 이런 기회가 올지는 모르겠지만 소중한 경험을 한 오늘인 것 같네요. 그렇게 평일 오후 라이프 인생샷을 건지고 새벽길을 달려봅니다.